서울의 초가을 아침, 창문 밖으로 한강 위를 스치는 바람이 부드럽게 스며들었다. 남편은 또다시 출장이라며 인천공항으로 향했고 나는 넓고 조용한 아파트 안에 혼자 남겨졌다. 평소 같으면 그 고요함이 익숙했을 텐데 오늘은 왠지 모르게 공기가 묘하게 무겁게 느껴졌다. 남편이 떠나기 전 짧게 던진 한마디가 떠올랐다. 준호가 며칠 우리 집에 지낼 거야? 월세 문제로 힘들다네. 그 이름을 들었을 때 나는 잠시 멈칫했지만 이유를 묻지도 못했다. 마치 날씨 예보처럼 일방적인 통보였다. 그는 남편의 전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나는 결혼식 날 단 한 번 본 적이 있었다. 그때의 그는 깔끔한 정장 차림의 20대 초반 청년이었는데 이제는 어떤 모습일까 궁금했다. 어젯밤 늦게 도착한 준호는 검은 코트를 걸치고 작은 가죽 가방 하나만 들고 있었다. 현관에서 신발을 벗는 그의 움직임이 이상하게 부드러웠다. 짙은 밤색 스웨이드 로퍼, 발목 위로 보이는 얇은 검은 양말, 그런 사소한 것들이 나도 모르게 시선을 붙잡았다. 그는 나를 보며 밝게 웃었고 나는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다. 아침이 되어 부엌으로 내려갔을 때 그는 이미 싱크대 앞에 서 있었다. 흰색 면 티셔츠와 검은 슬랙스, 그리고 앞머리가 살짝 젖은 채로. 그 순간 나는 눈길을 거두지 못했다. 잘 다듬어진 어깨선과 팔 근육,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살짝 드러나는 손목시계의 은빛. 수건이 어디 있죠? 그가 나지막하게 물었다. 전자레인지 옆 두 번째 서랍이요. 내 목소리는 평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흘러나왔다. 그는 감사 인사를 하고 사과를 하나 집어들더니 식탁에 앉았다. 우리는 날씨와 커피 취향, 한강 야경이 가장 예쁜 계절에 대해 가볍게 얘기했다. 그런데 그 대화의 가벼움 속에도 묘한 울림이 있었다. 마치 서로가 의도치 않게 리듬을 맞추고 있는 듯한. 그날 점심, 나는 연한 민트색 블라우스와 검은색 플리츠 스커트를 입었다. 특별히 꾸민 건 아니라고 스스로 변명했지만 발목까지 오는 스커트 사이로 가끔 스치는 시선이 이상하게 신경 쓰였다. 그는 부엌에서 파프리카를 썰고 있었고 나는 양념장을 만들고 있었다. 그러다 손을 뻗어 후추를 집는 순간 우리의 손끝이 스쳤다. 아무 말 없이 각자 하던 일을 계속했지만 그 순간의 온기가 손끝에 오래 남았다. 나는 괜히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며 고개를 숙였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그는 설거지를 돕겠다고 했다. 나란히 서서 물기를 닦는 그의 손동작이 유난히 느릿하고 조심스러웠다. 젖은 접시를 건네며 스치는 손등, 그리고 그때마다 짧게 마주치는 시선.
숨이 미묘하게 빨라졌다. 밤이 되어 나는 방으로 올라갔다. 창밖에는 서울의 불빛이 반짝였지만 내 시선은 한참 동안 부엌 쪽을 향해 있었다. 거기서 느껴진 공기와 온기, 그리고 오늘 하루 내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장면들이 나를 잠 못 들게 했다. 다음 날 아침, 창문 밖으로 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왔다. 한강 위에 얇은 안개가 천천히 걷히고 있었지만 내 마음은 오히려 더 흐릿해졌다. 어젯밤 내내 뒤척이며 잠을 설쳤다. 부엌에서 준호와 나란히 서 있던 순간 손끝이 닿았던 감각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다. 나는 화장대 앞에 앉아 옅은 화장을 했다. 특별히 꾸미려던 건 아니었지만 손이 자연스럽게 립스틱을 조금 더 진하게 발랐다. 오늘은 아이보리색 블라우스와 베이지색 랩스커트를 골랐다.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감싸는 디자인, 그리고 발목에 닿는 얇은 실크 스카프를 매듭지어 포인트로. 발에는 은은하게 광택이 나는 누드톤 힐을 신었다. 스스로를 위로하듯 그냥 기분 전환이야 라고 중얼거렸다. 부엌에 내려가자 준호는 아직 잠에서 덜 깬 듯한 표정으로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검은 반팔티와 회색 조거 팬츠, 발에는 흰색 실내 슬리퍼. 머리는 약간 헝클어져 있었지만 그 모습이 오히려 자연스럽고 편안했다. 일찍 일어나셨네요. 그가 먼저 말을 걸었다. 네, 그냥. 오늘은 잠이 빨리 깼어요. 나는 대답하며 커피 향에 스며든 은은한 그의 체취를 느꼈다. 아침 식사 후 그는 나에게 잠깐 같이 나가자고 했다. 한강변을 걷고 싶다고. 가을빛이 내려앉은 강가의 공기는 선선했고 갈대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나는 얇은 트렌치코트를 걸쳤고 코트 끝자락이 바람에 흩날릴 때마다 발목의 실크 스카프가 살짝 드러났다. 준호의 시선이 그곳에 잠시 머무는 걸 느꼈다. 걷다 보니 작은 찻집이 보였다. 전통 한옥을 개조한 곳이었다. 나무 문을 밀고 들어가니 은은한 국화차 향이 공기를 채웠다. 우리는 마주 앉아 대화를 이어갔다. 그는 나에게 대학 시절 이야기를 해주었고 나는 예전 직장에서의 에피소드를 들려주었다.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웃음이 터졌고 그 웃음이 오래 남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내 손에 작은 종이봉투를 쥐어주었다. 안에는 고운 옥색 노리개가 들어있었다. 길가에 있길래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그는 가볍게 말했지만 그 안의 의미는 가볍지 않았다. 저녁 무렵 부엌에서 다시 마주쳤다.
나는 한식으로 저녁을 준비했고 그는 채소를 씻으며 내 옆에서 도왔다. 싱크대 앞 좁은 공간에서 어깨가 스칠 때마다 숨이 조금씩 가빠졌다. 설거지를 마친 후 나는 무심코 머리를 묶으려 고무줄을 찾았다. 그러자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검은 비단끈을 꺼내 건넸다. 이걸로 묶으시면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끈으로 머리를 묶는 순간 그의 시선이 목덜미에 머무는 것이 느껴졌다. 짧은 침묵, 그리고 부드러운 공기. 하지만 그날은 아무 말 없이 각자 방으로 돌아갔다. 침대에 누워 노리개와 비단끈을 손에 쥐었다. 그것들이 단순한 장식품인지 아니면 그 이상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확실한 건 오늘 하루가 내 안에서 무언가를 더 깊게 흔들었다는 것이었다. 다음 날은 유난히 흐린 하늘로 시작됐다. 잔뜩 낀 구름 사이로 간헐적으로 스미는 햇빛이 거실 벽을 스쳤다. 나는 오래된 장롱 속에서 옅은 분홍빛 한복 저고리를 꺼냈다. 평소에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입는 옷이었지만 오늘은 이상하게 그 부드러운 옷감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필요했다. 아래에는 크림색 치마 대신 모던한 라인으로 재해석된 긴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했다. 전통과 현대가 섞인 모습, 그리고 손목에는 얇은 옥색 팔찌. 부엌으로 내려가니 준호는 이미 주방 한쪽에서 김치를 꺼내고 있었다. 평범한 회색 셔츠였지만 손목 단추를 풀어 소매를 걷은 모습이 묘하게 눈을 붙잡았다. 그는 내 모습을 보더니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니에요. 그냥 기분 전환이 필요해서요. 아침 식사 후 그는 집안 수리를 돕겠다며 창틀 청소를 시작했다. 나는 거실 바닥에 앉아 쿠션 커버를 갈아 끼우고 있었다. 창문을 닫다 그가 몸을 숙였을 때 셔츠의 단추 사이로 드러난 쇄골과 목선이 순간 눈에 들어왔다. 나도 모르게 시선을 피했지만 이미 늦은 것 같았다. 점심 무렵 그는 한강 인근의 작은 전통 찻집으로 가자고 제안했다. 가는 길에 가을비가 가늘게 내리기 시작했고 우리는 함께 작은 검은색 우산을 썼다. 좁은 우산 속 그의 어깨와 팔이 내 팔에 닿았고 그 미묘한 체온이 전해졌다. 찻집 안에서는 따뜻한 유자차를 마셨다. 작은 찻잔을 들 때마다 손가락에 닿는 유리의 온기보다 맞은편에서 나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이 훨씬 더 뜨겁게 느껴졌다. 그는 유자향에 취한 듯 눈을 조금 가늘게 뜨고 있었다. 집에 돌아와 저녁 준비를 하던 중 싱크대 위 높은 찬장에서 소스를 꺼내려다 균형을 잃고 살짝 뒤로 넘어갔다.
그 순간 준호가 허리를 감싸며 나를 잡았다. 그의 손바닥이 치마 허리 부분에 닿았고 그 압박감이 나를 순간적으로 숨막히게 했다. 괜찮아요? 그의 목소리가 귀 바로 옆에서 낮게 울렸다. 네. 괜찮아요. 하지만 심장은 전혀 괜찮지 않았다. 우리는 아무 일 없었던 듯 다시 요리를 이어갔지만 그의 손길이 스쳐간 허리 부분은 끝까지 식지 않았다. 저녁 식사 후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는데 그는 조용히 다가와 옆에 앉았다. 손에는 작은 나무 빗이 들려 있었다. 머리가 풀렸네요. 제가 묶어드릴까요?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손가락이 머리카락 사이를 부드럽게 훑을 때마다 숨이 조금씩 짧아졌다. 비단끈으로 묶어준 후 그는 살짝 고개를 숙이며 속삭였다. 이게 더 잘 어울려요. 그날 밤 방에 돌아와 거울 속에 나를 오래 바라봤다. 목덜미에 남은 은근한 온기와 그 빗질의 감각이 다시금 떠올랐다. 오늘 우리는 여전히 선을 넘지 않았지만 그 선은 점점 더 얇아지고 있었다. 아침부터 잔잔한 비가 내렸다. 창문을 타고 흐르는 물방울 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다. 나는 옅은 회색 니트 원피스를 꺼냈다. 허리를 은근히 감싸는 라인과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길이, 그리고 얇은 검정 스타킹. 발에는 작은 진주 장식이 달린 블랙 플랫 슈즈를 신었다. 목에는 전날 준호가 선물한 옥색 노리개를 브로치처럼 달았다. 거울 속의 나는 분명 예전에 아줌마 같은 내가 아니었다. 부엌에 나가니 준호는 검은 셔츠와 슬림한 슬랙스를 입고 있었다. 소매를 두어 번 접어 올린 그의 팔에는 미묘하게 잡힌 근육선이 보였다. 그는 나를 위아래로 스치듯 바라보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눈길은 말보다 오래 남았다. 비가 그치고 그는 한남동 골목의 오래된 카페에 가자고 했다. 그곳은 창문이 크고 가죽 소파가 놓인 아늑한 공간이었다. 앉아있는 동안 그는 커피잔을 한 손으로 잡고 다른 손으로 내 머리카락 끝을 가볍게 만졌다. 아주 짧게, 그러나 분명히 의도된 듯한 동작. 나는 가만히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우산을 나 대신 들었고 바람이 불 때마다 내 치마 자락이 살짝 흔들렸다. 준호의 시선이 그 움직임을 따라가는 걸 느꼈다. 저녁 무렵, 우리는 함께 요리를 했다. 주방의 좁은 공간에서 나는 찜기를 꺼내려 살짝 발돋움을 했다. 순간 뒤에서 그의 손이 내 허리와 손목을 동시에 잡았다. 위험해요.
그 말은 조심스러웠지만 그 손길은 순간적으로 모든 공기를 달궜다. 그날 밤 거실에서 빗소리를 들으며 차를 마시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내 옆에 앉아 노리개 장식을 살짝 만져보았다. 이거 정말 잘 어울려요. 그 말과 함께 그의 손가락이 옷감 위로 천천히 움직였다. 목선까지 스치는 감각에 숨이 걸렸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준호는 아주 가볍게 내 손목을 잡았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 우리의 눈이 마주쳤다. 온 세상이 조용해지고 빗소리만 또렷하게 들렸다. 그는 천천히, 그러나 주저하지 않고 내 손을 풀고는 말했다. 이대로 가면 멈출 수 없을 것 같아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창밖을 바라봤다. 밤이 깊어갈수록 집안의 공기는 무겁고 달콤하게 가라앉았다. 그리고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에 나는 순간적으로 굳어버렸다. 준호도 움직임을 멈추고 문 쪽을 바라봤다. 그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남편이었다. 그는 평소 출장에서 돌아올 때와 달리 아무 말도 없이 신발을 벗고 거실로 걸어 들어왔다. 젖은 바람이 그 뒤로 스며들어 거실 공기를 차갑게 만들었다. 그는 나와 준호를 번갈아 보더니 가벼운 고개 끄덕임만 남기고 부엌 쪽으로 걸어갔다. 그 표정엔 화도 놀람도 없었다. 대신 낯선 거리감이 있었다. 나는 무언가 설명해야 할 것 같았지만 목이 타서 말이 나오지 않았다. 준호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남편은 물 한 컵을 마시고 천천히 나를 향해 말했다. 내일 얘기하자. 오늘은 아무 말 하지 말자. 그 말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이미 많은 걸 알고 있다는 기운이 숨어 있었다. 그는 손에 들린 가방을 들고 게스트룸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집안은 다시 고요해졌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평소의 그것과 달랐다. 나는 준호를 바라봤다. 그는 나를 보지 않고 부드럽게 말했다. 저 오늘 나가야겠어요. 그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깊은 곳에서 떨림이 느껴졌다. 나는 따라 나서지 않았다. 대신 창가에 서서 그가 가방을 들고 현관을 나서는 뒷모습을 지켜봤다. 빗물이 흩날리는 골목길로 걸어가는 그의 어깨, 마지막 순간까지도 돌아보지 않았다. 밤이 깊었다. 집안은 비 오는 소리와 냉랭한 공기만이 남았다. 거실에 홀로 앉아 나는 준호가 준 옥색 노리개를 손에 꼭 쥐었다.
작은 장식이었지만 그 안에 며칠 동안의 모든 공기, 시선, 떨림이 담겨 있는 것 같았다. 게스트룸 문 너머로 들리는 아주 희미한 발걸음 소리. 남편이 깨어있는지 아니면 내 마음만이 깨어있는지 알 수 없었다. 시선은 창밖에 흐린 불빛에 고정됐지만 머릿속은 앞으로의 일로 가득했다. 다시 현관문이 열리는 상상을 했다. 다시 다른 발걸음 소리. 다시 그 시선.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걸.